여러분, 오늘은 우리 라오스하고 필리핀의 우리 한국청소년진흥협회에서 봉사활동을 갔을 때 이모저모를 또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제 그 관련 사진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는 라오스도 또는 이제 필리핀의 뭐 세부라든가 마닐라 등지에 여행을 많이 다녀오셨을 거예요. 이제 그냥 단순한 여행보다는 이제 거기서 봉사활동을 하면서 그 주변 풍광도 보고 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 청소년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함께 봉사활동을 하면요, 그네들이 어떤 같이 생활하면서 이제 서로 돕고 도움을 받는 그런 어떤 가운데 집단 응집력도 생기게 되고요. 또 늘 말씀드리지만 작은 것 하나라도 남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여유로움이 생긴다고 할 수 있겠죠. 이거는 뭐 정말 학교 교실에서 배울 수 없는 그런 귀한 체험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진을 보면서 그때 우리 봉사단들의 일상 몇 가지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이 처음 그림, 이것이 바로 뭐냐면 방뱅에 있는 우리 그 단체에서 집중적으로 지원하는 폰숙 초등학교의 외벽을 칠해주는 그런 그 장면입니다. 이해 여름이 엄청 더웠어요. 우리 한국도 덥지만 여기에 또 여름은 엄청 덥더라고요. 그럴 때 이 봉사단들이 다 고등학생, 중학생들인데 선생님들과 함께 가서 직접 페인트 칠도 하고 또 그렇게 했습니다. 물론 세세한 것은 또 거기 현지 전문가들을 임금을 주고 좀 같이 일을 좀 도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이 어떻습니까? 이 천장이 다 비가 새가지고요. 엉망입니다. 그래서 이런데 이게 칠을 하면 뭐가 있어요. 그래서 그 후에 지붕 자체를 바꾸고 여기도 다 바꿔줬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주 깔끔한 학교로 되어서 학생들의 숫자가 늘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교장 선생님이 쑥이라는 분인데, 여성분인데 아주 활달하시고 밝으세요. 아주 굉장히 고마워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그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냥 집에서 뭐 걸레 하나 들어보지 않은 아이들이지만 어떤 그 해야 된다고 하는 어떤 가치를 인정하는 순간 자기 자신들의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하는 모습이 너무 예쁘죠. 이게 이제 환영 행사를 하기 위해서 아이들이 모인 건데요. 이날은 이제 외부에서 손님들이 온다 그래서 자기들 교복을 다 나름대로 깔끔하게 예쁘게들 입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전해에 우리가 칠해준 그 학교 교사의 모습이고, 그 다음에 지붕도 다 새 걸로 바꿔줬죠. 이건 그 다음에 아까 그 자료 사진 본 그 다음에 갔을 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학교가 아주 산뜻하게 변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의 그 봉고 트럭이라고 하나요? 소형 트럭을 개조해서 만든 그 방뱅 그 시내에서의 그 운송수단입니다. 일종의 택시 비슷한 거죠. 그래서 큰 대형 버스는 절대 그 마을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고요. 예, 바깥에 주차장에 세워놓고 이제 여러 가지 짐이라든가 이렇게 이제 또 봉사를 오고 갈 때 요런 그 트럭으로 돼 있는 요런 차를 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식당을 갈 때도 이 차를 타고 물론 다니죠. 그래서 이제 봉사 마치고 나서 아마 식사하러 갈 때 그 모습 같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선생님들 여러 그 기자재까지 뭐 캐비넷, 책상 이런 것까지 다 이렇게 사드릴 때 아마 그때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 아마 태국에서 선풍기도 사다가 교실에 설치해 준 그런 때 같은데요. 이 애들이 이 학교에 나름 그 학생의 간부들입니다. 다들 똘망똘망하죠. 그리고 요 분이 바로 그 쑥 교장 선생님이세요. 아주 되게 후덕하게 인상이 좋죠. 또 밝으세요. 술도 잘합니다. <laughs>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요 젊은 선생님이 이 쑥 교장의 동생입니다. 막내 동생이라는데 지금 아기를 좀 임신해 있어서 좀 몸이 좀 불었는데 원래 날씬한 분입니다. 근데 이 선생님을 보면 이제 뭘 생각하냐면요. 이 아이들이 왜 이렇게 모여 있으면 잘 이렇게 통솔이 안 되잖아요. 근데 희한하게도 요 선생님께서 이 싸다봉인데 이 싸다봉 선생님께서 이 마이크를 잡고 아이들을 이렇게 유도를 하면 정말 거짓말처럼 아이들이 잘 따르고 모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나 어딜 가나 또 그 선생님들도 보면 그 나름대로 아이들을 잘 지도하는 그런 능력 있는 선생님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자매가 교장과 선생님으로서 근무하는데 정말 능력 있는 선생님이라는 것을 늘 보면 알 수 있죠. 한 5년, 6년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제는 많이 정이 들었죠. 요건 이제 이 마을에 가면 이 촌장님이신데요. 이 마을의 원로들입니다. 이 원로들이 와서 학교를 찾은 자기 마을의 학교를 도와주러 왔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환영회를 해줍니다. 보면은 이게 우리가 볼 때는 보잘것없어도 이네들이 볼 때는 나름 돈을 들여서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 계란 삶은 것도 있고요. 이건 찰밥이라고 그러는데 손으로 이렇게 먹더라고요. 근데 찐밥 같아요. 근데 참 맛있습니다. 이 찰밥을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과자, 그 다음에 뭐 바나나, 그 다음에 여기가 잘 안 보이는데 여기에는 그 닭이나 소 이런 게 먹이를 주질 않아요. 그래서 좀 삐쩍 말라 있죠. 닭의 경우에 보면 우리 토종닭이죠. 진짜 그냥 들을 돌아다니는 그런 닭. 예, 그 닭을 이게 백숙으로 삶아서 한 서너 마리 놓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예식이 끝나고 나면 이제 뭐 우리 봉사단원들의 안녕을 빌어주고 복을 빌어주는 그런 의식이에요. 그게 말씀의 뜻은 잘 모르겠는데 그냥 표정으로 알 수 있습니다. 참 정성스럽게 이렇게 실을 잡고 있게 하고 이렇게 의식을 꼭 해주더라고요.
참 고맙더라고요. 이렇게 꽃도 놓고 말이죠. 그래서 참 어떤 소박해 보이지만 이분들의 정을 듬뿍 느낄 수 있는 그런 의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 요거는 이제 그 한번 선물을 전달하고 났는데, 마을 원로들과 그 다음에 교장 선생님, 선생님들과 함께 한번 이렇게 구호를 치자. 그래서 이 애들도 뭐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와, 와 하던데, 그러면서 이제 사진 찍은 것 같아요. 참 정겹습니다. 정이 넘쳐 흐르죠. 요것도 뭐냐면 이제 이렇게 행사 끝날 때쯤 되면요, 전부 다 자그마한 실을 가지고 한 움큼씩 들고 와서 이렇게 내방객들의 손목에 걸어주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바로 이제 무사 귀가라든가 안녕 이런 걸 비는 그런 주문이라 그래요. 그래서 요 애기들도 와서 그렇게 손목에다가 그냥 서로 경쟁적으로 이렇게 묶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3일인가요? 며칠을 풀지 말아야 복이 있다고 그래서 <laughs> 참 답답하게 차고 있었던 기억도 납니다. 이게 다 정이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갖고 있지 않는 이들만의 어떤 전통 의식입니다. 여기는 우리 라오스에서 좀 이방인 취급을 받고 있는 몽족이라고 있습니다. 원래 라오스 왕조 시대에는 그들이 바로 아주 귀한 대접을 받던 사람들인데, 이 왕조가 무너지고 나서는 아주 천대시 받고 라오스에서 이 사람들이 병이 나든 말든 관심을 안 둡니다. 그래서 이들은 주로 숲에 들어가서 숯을 만들거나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약초나 나물들을 채취해서 가족들을 먹여 살리는데, 집성촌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집단으로 거주를 하는데, 요즘은 여기도 이제 주거 시설이 그래도 블로크 벽돌이라 그러죠. 그런 걸로도 이렇게 지어놓고 삽니다. 그전에는 정말 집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런 데서 살았죠. 그래도 아기들은 많이 낳고 있더라고요. <laughs> 여기는 출산 장려 정책을 굳이 하지 않아도 잘들 아이들을 낳아서 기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워낙 물자가 모자라다니까 이 외부 사람들이 오면 그냥 달려들어서 막 뺏어가요. 그래서 우리 봉사단은 이 친구가 <laughs> 나눠주는데 아주 진땀을 빼요. 이렇게 줬는데도 또 오고 막 그러죠. 여기도 이제 학교 교실에 가서 여러 가지 이제 옷, 의류나 이런 것도 이제 공평하게 나눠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애들이 참 고마워합니다. 그저 하나 작은 걸 줘도 고맙다는 표시를 꼭 하고요. 요 친구가 상당히 많이 따르는 친구인데요. 몇 년 보니까 얘도 이제 우리를 잘 기억하고 잘 따릅니다. 그래서 제 휴대폰 뭐죠? 초기 화면이라 그러나요? 거기도 이 친구랑 또 다른 친구 둘이 나하고 찍은 사진을 지금 이렇게 넣고 다닙니다. 그래서 아주 참 똑똑해 보여요. 그래서 이런 인재들이 라오스의 미래를 좀 책임져주면 좋겠는데, 여기는 아시다시피 이제 출신 성분이 좋지 않으면 할 일이 없습니다. 산업이 발전이 안 돼 있다 보니까 대학을 나와도 다시 이제 할아버지 아버지가 사시던 그런 시골로 가서 농사 짓고 살다가 이렇게 이제 또 그 땅에서 생을 마감하는 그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뭔가 그래도 교육이 필요하다는 걸 알아서 이제 학교를 적극적으로 보내는 부모들이 늘고 있다는 거, 참 고무적인 일이죠. 예, 이게 이제 우리 떡볶이 참 좋아해요. 여기 그 사람들이. 그래서 떡볶이를 직접 만들어서 이쪽에서 만든 걸 이제 배식하는 겁니다. 근데 참 맛있게도 잘 먹어줘서 고맙죠. 이 친구는 이제 백봉기라고 우리 연예인인데 그때 함께 가서 고생 좀 했죠. 더운 데 가서 같이 가겠다 그래서 같이 가는데 정말 나름대로 아이들을 즐겁게 해주고 해서 참 고마운 친구입니다. 예, 이게 이제 교실에서 떡볶이들을 먹는데 이 친구들은 그래도 초등학교 한 3학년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좀 뭔가 이 사내 녀석들은 좀 개구쟁이처럼 보이죠. 이 옷은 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우리 한국청소년진흥협회 로고를 새긴, 그리고 옆에는 태극기에 있는 그런 옷을 어떤 독지가 최 대표라는 분이 그 자비로 다 만들어서 저희들한테 한 5,000벌 이상을 주셔가지고 잘 활용을 했죠. 전부 입혀놓으니까 다 이뻐요. 색깔도 좀 다양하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이렇게 나눠줬더니 전부 입고 앉아 있습니다. 예, 요것도 이제 그 옷이죠. 예, 색깔이 좀 다른데 얘들도 보면 얼마나 그 눈이 맑고 예쁩니까? 그래서 떡볶이 먹는데 같이 한번 사진 찍자고 이렇게 찍었습니다. 요 꼬맹이는 이제 요 유아반 같아요. 예, 거기에 유초가 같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뭐 부끄러움도 많이 타고요. 그래서 반짝 안아주니까 그래도 이 태극기가 보이니까 좀 나름 <laughs> 이쁘네요. 그래서 이 꼬맹이들도 이제 다 먹고서 앉아서 다른 선물 기다리는 애들도 있고 아직 다 못 먹은 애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떡볶이 아주 인심을 많이 얻었죠. 아까 그 나왔던 사진과 같은 사진이 또 나왔네요. 예, 요거는 이제 그 또 아이들과 이 독도사랑 필통, 요걸 우리 한국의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이제 만든 것도 초등학교도 이제 더러 체험학습으로 많이들 하시는데요. 여기 이제 필기구를 넣어서 가서 이렇게 나눠주면 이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선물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들고 이렇게 막 한번 환호를 지르는 그런 사진입니다. 이것도 아까 앞에서 이제 우리 보여드렸던 그런 장면이 또 나왔네요. 요거는 이제 그 환영 꽃다발, 예, 가면 그렇게 꽃을 해서 목에 걸어줘요. 이렇게 목이 좀 간질간질합니다. 그렇지만 그네들의 마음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좀 한동안 벗고 쓰고 있다가 살짝 벗어서 하트 모양을 놓고 찍어봤습니다. 아주 늘 이렇게 고마운 사람들이죠. 예, 여기가 이제 그 또 이방인들 취급받는 그 몽족 학교인데, 라오스 당국에서는 이 몽족 학교를 가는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한번 인연을 맺으면 계속 가다 보니까 여기서도 우리를 참 환영합니다. 그래도 자기들의 우리 그 외정시대 때, 일제시대 때 우리의 선조들이 이세들 교육에 게으르지 하지 않은 것처럼 이 몽족들도 해외의 몽족들이 많이 산다고 그래요. 거기서 지원을 해주고 해서 이 아이들 교육을 시키고 있더라고요. 열악하지만. 그래서 그때 가지고 간 글라이더를 만들어줬더니 그냥 날리고 날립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드론이죠. 그래서 우리 고등학교 학생들이 이제 드론을 몇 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걸 거기에다 기부해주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애들은 신기하잖아요. 이걸 처음 봤으니까. 그래서 이 글라이더로 이 드론을 마치고 이렇게 노는 걸 봤던 기억이 지금도 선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산 속에 들어가면 이렇게 분지 같은 곳에 마을이 있고 그다음에 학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는 선생님이 딱 두 분이에요. 부부 같아요. 네. 근데 그 교장 선생님도 아주 까만 분인데 햇빛에 그을러서 근데 참 선하게 생기셨어요. 요거는 이제 막나오라 해서 그 저기 라오스의 라임이죠, 라임. 뭐 소주 먹는 사람들 요거를 이렇게 즙을 짜서 먹으면 산이니까 먹기도 부드럽고 그다음에 숙취도 없고 그래서 맛 좀 즐겼더니 전부 어느 해인가 갔더니 이 애들에게 이걸 한 봉지씩 들어가지고 <laughs> 저에게 선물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고맙기도 하고 좀 민망하기도 하더라고요. 그 여자 교장 선생님이 이게 야생에서 딴 거라고 좋은 거라고 재배한 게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하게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동안에 저녁에 끝나고 한잔 할 때 이걸 써먹었습니다. 네, <laughs> 참 정이 묻어납니다. 네. 이 아이는 아까 봤던 그 몽족 학교의 어린이인데 아주 눈이 맑고 이쁘죠. 근데 재밌는 것은 이게 아마 머리가 아픈지 우리 그 파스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붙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한번 재밌어서 찍어봤습니다. 참 너무 눈이 맑고 아주 똑똑해 보여요. 이건 이제 우리 그 라오스 한국 그 청소년 국제문화교류 행사 때 어느 겨울에 거기에 라오스 애들이 왔을 때인데 요 두 친구가 아주 재능이 뛰어납니다. 요건 이츠라고 패치 이츠라고 이름을 부르는데 이 친구는 얘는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얘는 참 춤도 잘 추고요. 대단합니다. 이 친구도 춤, 노래 아주 그 대단합니다. 그리고 영어를 합니다. 이 학교 애들은 영어를 간단하게 쓸 줄 알아서 얘는 지금도 나하고 저 페이스북 친구로 지내고 있습니다. 참 보고 싶네요. 빨리 하늘길이 열려야 가볼 텐데. 여기 그때 왔을 때 우리 연예인들 아이돌 그룹하고 찬조 출연해줬던 그다음 관계자들, 그다음 거기에 현장에 우리 따라오셨던 교육장님, 교장선생님, 선생님들 그리고 이 애기들 이렇게 같이 한번 기념사진을 찍은 겁니다. 아, 여기는 이제 필리핀이네요. 필리핀의 그 막탄공원 인근에 있는 쓰레기 마을입니다. 쓰레기 마을이라는 뭐냐면 우리 난지도처럼 옛날에 그 쓰레기장에서 그 쓰레기를 주워서 분리수거해서 그걸 팔아서 이렇게 생계를 이어가는 분들의 마을이죠. 그래서 가면은 엄청 악취도 심하고 먼지도 많이 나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아이들을 키울까 하는데 참 아이들을 많이 낳습니다. 이게 특징입니다. 그게 앞으로 장차 이제 필리핀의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도 과거에 60, 70년대 아기들을 많이 낳을 때는 산아 제한 정책도 쓰고 그랬잖아요. 요즘 와서는 어떻습니까? 예, 이거는 아니죠. 예, 요즘은 나라에도 안 나니까 이제 그게 이제 일종의 이제 하나의 흐름인데요. 필리핀은 요즘 다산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 카톨릭 국가이니까 이게 뭐죠? 예, 유산 같은 게 이제 거의 이루어지지 않죠.
그래서 아기를 많이들 낳고 있고 또 그 아이들이 힘들지만 우리도 그렇게 힘들게 컸었지만 이제 장차 필리핀을 떠받들 그런 인재들로 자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가서 뭔가 나눠줄 때 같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가기만 하면 어서 이렇게 소문을 듣고 오는지 갑자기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든다는 거, 그것도 참 놀라운 경험 중에 하나입니다. 예. 예, 지금 뭐 나눠주고 있죠. 예. 요 친구들은 일부러 찾아간 집입니다. 처음에 이제 그 물건을 보내고 할 때 매번 갈 수가 없으니까 그 현지에 그 한 분을 이제 섭외를 해서 교민신문을 만드는 분인데요. 이렇게 부탁을 하는데 정말 우리가 이렇게 그 코피노 아동, 어려운 불우한 코피노죠. 우리 한국 아버지를 두고 있는데 아버지들이 다 책임져 주지 않아서 엄마가 어렵게 기르거나 그다음에 이제 시설에 맡겨져 있는 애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서 몇 집을 가보자 해서 한 8집을 직접 방문을 해봤습니다. 근데 뭐 빤하죠. 가보면 다 열악한 집이죠. 뭐. 근데 이 아이도 얼마나 잘생겼어요. 이 아버지가 우리 한국 사람인데 성이 변씨라고 그래요. 이게 다 아버지의 성이 뭔지도 알고 있고 또 얘들은 그때 아버지의 여권이라든가 사진을 갖고 있더라고요. 마음이 참 짠합니다. 그래서 한동안은 그 한국의 아버지 찾아주는 뭐 그런 운동도 했다 그랬는데 그것은 또 다른 어떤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나 자신도 이렇게 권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아버지들이 직접 찾아가서 한 달에 얼마만 도와줘도 얘들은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 굳이 뭐 한국의 가정을 깰 필요까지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 요 둘은 사촌간입니다. 마침 얘들 엄마와 이모가 둘 다 한국 남자와 사랑에 빠지다 보니까 아기를 낳았는데 책임져 주지 않아서 할머니한테 맡기고 이 두 자매, 얘들의 엄마들은 마닐라로 돈 벌러 갔다 그래요. 뭐 마닐라 가서 뭐 돈 버는 게 뭐겠어요. 그죠? 아주 바닥 생활하면서 그래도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겠죠. 네. 네, 여기도 아까 그 마을 같아요. 막탄공원 옆에 쓰레기 마을. 요거는 이제 어떤 특별한 아이 하나를 만나러 가기 전에 제가 선물하고 그다음에 봉투에다가 약간의 돈을 넣는 거를 이제 우리 단원이 찍은 것 같습니다. 그 목에 종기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아직 그 의료보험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돈으로도 한 7, 80만 원이 되는 건데 여기서는 이제 아빠 하나가 벌어서 네 식구가 살면 뭐 한 3, 40만 원이면 이제 생활비가 되나 봐요. 근데 그 이상을 못 버니까 아이의 그 수술을 못 해준 거죠. 그래서 그 수술을 현지 사람을 통해서 돈을 보내서 해줬는데 그 아이를 만날 때 그냥 갈 수가 없어서 약간의 좀 뭐죠, 격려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그 엄마를 좀 드리려고 주머니 돈을 털어서 지금 넣고 있습니다.
요 아이입니다. 요 골목인데요. 이들이 사는 집을 보면 얘 남동생 하나하고 얘도 이제 그 코피노입니다. 이 여성의 엄마의 원래 그 남자가 한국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여자 혼자서 뭐 직업이 없으면 못 살잖아요. 그래서 얘를 기르면서 현재 남성, 필리핀 남성하고 결혼을 해서 다시 결혼을 해서 아들 하나를 낳았습니다. 근데 그 남편이 그 아들은 이뻐하는데 얘는 왠지 안 이뻐하나 봐요. 자기가 피를 준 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지 그걸 이 엄마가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애가 참 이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가꾸질 않아서 그렇지 그 방에 붙여놓은 사진을 보니까 뭐 왕관 같은 걸 쓰고 아마 그 유치원 발표 때인지 참 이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생활 형편이 어려워지니까. 그래서 마치 그 나무로만 돼 있는 그런 방인데 차마 들어가 보기 어려울 정도로 역한 냄새와 그다음에 이제 마치 우리 그 표현이 좀 뭐합니다만 좀 동물들 사육장 같은 그런 집에서 살아요. 이 마을 자체가 아주 워낙 열악하더라고요. 그죠? 뭐 말이 좋아 수상가옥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밑에는 완전히 그냥 뭐 악취가 나는 물. 여기서 질병이 안 생긴다는 게 뭐하고요. 또 골목골목 갈 때 정말 우통 벗고 있는 사람들 막 있어서 겁이 나요. 마약하고 그런 사람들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 가서 먹을 거 마실 거 좀 주고 봉투 하나를 드렸습니다. 많은 돈은 못 드렸지만 굉장히 고마워하시더라고요. 나중에 내가 돌아와서도 메일이 왔더라고요. 아까 그 애가 얘입니다. 요 목에 여기 요 부분에 있던 걸 이제 떼어내니까 얼마나 이뻐요, 애가. 그래서 우리 코피노 한국 아버지를 둔 예쁜 딸이죠. 이런 애들을 어쨌든 국가가 나서긴 뭐합니다만 우리 민간 차원에서라도 계속 도움을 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작지만 계속해서 물건이라든 이런 걸 보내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동안에 갔던 그 라오스와 그다음에 이제 필리핀에 있었던 몇 장의 사진들을 같이 한번 공유해 봤는데요. 뭐 이거 외에도 많죠. 또 에피소드도 있는데 이제 그거는 시간이 날 때, 그죠? 심심할 때. 왜냐면 어떤 사진을 주고 이렇게 얘기할 때, 보여드리고 얘기할 때가 오히려 더 편할 수도 있겠다 싶어요. 그냥 뭐 늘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런 걸 통해서 아, 여러분들도 저 봉사활동도 그냥 하면 참 괜찮겠구나, 이렇게 좀 받아들이실 것 같아서 참고되시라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